한 번, 마닐라의 묘지 안에 숨겨진 도시, 삶과 죽음이 특이한 방식으로 사는 곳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십구 세기에 설립된 마닐라의 묘지는 필리핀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묘지 중 하나입니다. 한때 묘소를 부과하는 가장 부유한 사람을 위한 독점적인 거룩한 분야는 오늘날 자원이 없는 수천 명의 사람들의 고향입니다. 여기에 사는 가족은 선택에 의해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그것을 합니다. 주택 옵션과 극도의 빈곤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서 틈새 시장과 무덤을 임시 대피소로 바꿨습니다. 이 묘지에서 인생은 계속 진행합니다. 묘비, 소규모 상점 및 거리 공급업체 사이에서 음식과 기본 품목을 제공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묘지는 마닐라의 거리보다 더 안전한 대안을 나타냅니다. 조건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처분에 따라 주택을 만들었습니다. 일부 무덤은 텔레비전, 침대, 의료 및 기본 가전 제품이 있는 집이 되어 전통적인 집의 안락함을 시뮬레이션합니다. 또한 주민들이 조항을 구매할 수 있는 소규모 상점이 있어 다른 지역 사회와 마찬가지로 일상생활을 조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위험한 곳입니다. 밤에는 불안감이 증가하고 낯선 사람의 진입은 특정 지역을 제어하는 그룹이 있기 때문에 위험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많은 주민들이 묘지 자체 내에서 일합니다. 깨끗한 무덤. 다른 사람들은 호기심 많은 방문객과 관광객을 위한 관을 제조하거나 작업합니다. 그러나 이곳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식수, 전기 및 기본 서비스 부족은 매일 끊임없는 투쟁으로 만듭니다. 정부는 여러 번 이사하려고 노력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묘지는 다른 곳에서는 찾을 수 없는 무언가, 즉 공동체 의식과 소속을 제공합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죽음을 위한 공간 안에 사회를 만들어서 특이한 환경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마닐라 묘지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삶이 어떻게 생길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애도의 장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알고 있는 유일한 집입니다. 두 번, 리토피디언. 이 소식은 이천이십 년에 팔십일 세의 여성이 오십 년 전에 임신한 적이 없는 임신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이천이십 년에 공개되었습니다. 복통에 대한 의료 상담 중에 의사는 자궁에서 석회화된 태아를 발견했으며 이는 리토피디언드로 진단되었습니다. 리토피디언은 태아가 임신 중에 죽고 어머니의 몸에서 추방될 수 없는 매우 드문 상태입니다.
탈퇴하는 대신 태아는 석회화, 즉 칼슘에 쌓여 있어 수년 동안 보존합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태아가 자궁 외부에 이식되는 자궁의 임신의 경우에 발생하며 신체는 자연적으로 배출할 수 없기 때문에 어머니의 손상을 피하기 위해 석회화됩니다. 이 여자의 경우 태아는 그녀가 알지 못한 채 오십 년 이상 동안 그녀의 몸에 있었습니다. 그 여성은 그 순간까지 심각한 증상을 경험하지 않았으며 이는 많은 경우에 전형적입니다. 석회화된 태아는 약 오십 세였으며 복부 초음파 기간 동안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고통의 원인이 아니었습니다. 여자는 외과적으로 개입했으며 태아의 성공적인 제거에도 불구하고 수술 직후에 사망했으며 주로 요로 감염으로 인한 심각한 패혈증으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여자는 일곱 명의 자녀와 마흔 명의 손자를 가졌다. 이것은 매우 특이한 경우이며 석회화된 태아의 보존의 장수로 인해 의학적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세 번, 이십이만 달러를 거부했으며 현재 건설 중인 도로 중간에 살고 있습니다. 중국 얀시, 증시 출신의 팔십 세대인 한핑, 황핑은 용감한 것처럼 보이는 결정을 내렸다. 그는 그의 집에 이백이십천 달러의 제안을 거부했다. 그러나 그의 거부 후 그의 집은 도시화 프로젝트의 한가운데에 걸렸다. 이제 그의 집은 건설 중인 도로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것을 얻으려면 황핑은 기계와 잔해 사이에 훌륭한 파이프를 가로질러야 합니다. 그의 집을 보존하기 위한 투쟁으로 시작된 것은 현대의 진보와의 매일 전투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황핑은 건축 혼돈과 끊임없는 소음으로 둘러싸인 그곳에서 계속 살고 있으며 미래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번호 사. 흑인 악마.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육 일 엔지오 컨드라익 테너리프의 한 팀은 연안에서 불과 이 킬로미터 떨어진 테네리페 스페인의 플라이어센 근처의 black devil fish, 멜라노시터스 잔서니아이의 살아있는 표본을 시선을 낳았습니다. 이 발견은 심연 강간으로도 알려진 이 종이 일반적으로 오백 사천오백 미터의 깊이에 서식하기 때문에 주목할 만하며 표면과 넓은 일광에서 관찰하는 것은 극히 드레언이다. 해양 바이알러거 레어의 가치는 처음에 물고기를 감지한 사람이었으며 사진작가 데이비드 자러는 목격을 기록했습니다. 시편에는 손상의 징후가 있었고 불행히도 자연 서식지 밖에서 많은 시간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의 사망 후 그는 그의 연구를 위해 산타 크루즈 데 테네리페, 센터 크루즈 더 테너리프의 자연 박물관과 고고학으로 옮겨졌다. 지표수에서의 물고기가 나타나는 이유는 불확실합니다. 전문가들은 수영 방광의 기능 장애, 예기치 않은 상승 전류 또는 포식자의 비행과 같은 몇 가지 가설을 제안합니다. 이 행사는 과학계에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이 수수께끼의 해양 깊이를 보다 철저하게 연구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번호 등대 로드레인 제비타이. 아이슬란드에 위치한 세계에서 가장 인상적이고 원격 헤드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 지어진 이 등대는 베스트 매네자어의 군도에서 해발 삼십사 미터 떨어진 대서양 한가운데의 가파른 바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로드레인 제비타이의 건축은 극한의 조건과 그 장소의 접근 불가능을 고려할 때 인상적인 업적이었습니다. 얼음 북대서양으로 등대는 해류와 바람이 배신할 수 있는 위험한 물을 탐색하는 선박을 위한 중요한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등대에 대한 접근은 매우 어렵습니다. 원래는 바위에만 도달할 수 있지만 오늘날에는 유지보수가 주로 상승의 위험으로 인해 헬리콥터에 의해 수행됩니다. 독특하고 도전적인 위치는 자연 역경에 대한 인간의 강인과 독창성의 상징으로 로드레인 제비타이가 되었습니다. 바다와 아이슬란드 해안의 인상적인 전망으로 둘러싸인 로드레인 제비타이 라이트하우스는 기능적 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고립된 장소 중 하나를 보려고 하는 사람들을 위한 관광 명소입니다. 이 등대는 인간이 지구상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환경에서 구조물을 건설하고 운영하는 능력에 대한 간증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섯 번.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공항. 일반적으로 로클러 공항으로 알려진 이 제품은 네팔에 위치하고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히말라야의 로클러 마을에 위치한 이천팔백사십오 미터, 구천삼백삼십사 피트의 고도에 위치한 이 공항은 에베레스트로 가는 등산가의 주요 입구 문입니다. 활주로의 길이는 오백이십칠 미터, 천칠백이십구 피트에 불과하며 이는 몇 킬로미터가 있는 기존 공항에 비해 상당히 짧습니다. 또한 트랙의 경사는 십이 도의 경사를 가지므로 비행기가 착륙하고 속도를 높일 때 비행기가 빠르게 감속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로클러의 기후는 매우 예측할 수 없으며 두꺼운 안개와 강한 바람이 포함될 수 있는 빈번한 빠른 변화가 있습니다.
이러한 가변적인 기후 조건은 이 공항으로 비행하는 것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로클러에는 고급 기구 접근 시스템이 있는 다른 공항과 달리 로클러는 그러한 시스템이 없으므로 조종사는 시각적 기술을 신뢰하여 착륙하고 이륙해야 합니다. 공항은 깊은 산과 계곡으로 둘러싸여 있으므로 착륙 또는 이륙의 오류로 인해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로클러에는 이천팔 년에 비행기가 열여덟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락한 이천팔 년에 가장 주목할 만한 몇 가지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위험으로 인해 로클러로 비행하는 조종사는 특별한 훈련이 필요하며 어려운 비행 조건에서 훌륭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위험에도 불구하고 루클라 공항은 여전히 에베레스트 등반을 꿈꾸는 모험가들에게 중요한 지점이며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공항 중 하나로서의 명성은 여행의 도전과 감정의 요소를 하나 더 추가할 뿐입니다. 번호 칠. 돌물고기. 석재 물고기는 열대 및 아열대 바다, 특히 인도 태평양 지역에 사는 가장 위험한 해양 동물 중 하나입니다. 그의 외모는 조류로 덮인 바위와 비슷하게 해양 환경에서 자신을 완벽하게 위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위험하게 만드는 것은 등 지느러미의 가시에서 발견되는 매우 강력한 독입니다. 누군가가 우연히 돌 물고기를 밟으면 이 가시는 독을 방출하여 강렬한 통증을 유발하고 일련의 심각한 증상, 심지어 사망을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무해한 것처럼 보이지만 석재 물고기는 바다에서 가장 필멸의 포식자 중 하나입니다. 사고를 피하기 위해 이 물고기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걸을 때 조심해야 하고 해저의 바위가 보이는 이상한 물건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에 대한 본질과 지식과 관련하여 우리는 바다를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번호 팔. 오래된 얼음 기계. 웩셜은 사막의 얼음 제조 및 저장에 사용되는 고대 페르시아 발명품입니다. 이 독창적인 시스템은 기원전 사백 년부터 시작됩니다. 고대 페르시아인의 공학과 건축에 대한 놀라운 지식을 보여줍니다. 야크차, 웩셜은 본질적으로 넓은 지하실이며 표면에 돔이 있는 돔이 있으며 뜨거운 사막 기후에서도 얼음과 다른 신선한 음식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구조물은 독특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 십오 미터 높이에 도달할 수 있는 큰 돔은 땅의 깊은 곳이 발굴되었습니다.
돔과 벽은 세로오이라는 특수 혼합물로 모래, 점토, 계란 흰자위, 라임, 염소 머리카락 및 재로 만들어졌으며 이는 열과 물에 매우 저항력이 있어 탁월한 단열재를 제공합니다. 얼음 생산 과정은 겨울에 시작되었습니다. 카나트, 지하 채널 시스템, 의 물은 얕은 지역으로 벗어났으며 그곳에서 밤에는 얼어붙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얼음을 블록으로 자르고 웩셜에 보관했습니다. 단열 건축 덕분에 얼음은 여름까지 몇 달 동안 유지될 수 있습니다. 얼음 보관 외에도 야흐차는 과일과 채소와 같은 음식을 보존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내부 온도는 약 사 도사인시로 유지될 수 있으며 건조한 기후에서 부패하기 쉬운 음식을 보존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일부 웩셜에는 카메라 내부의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환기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웩셜은 독창성과 고대 문명의 적응성에 대한 간증으로 자원이 제한된 자원과 단순한 기술에 대한 복잡한 문제를 보여줍니다. 이 오래된 냉각 기술은 사막만큼 도전적인 환경에서 지속 가능하고 효율적인 솔루션을 만들었던 페르시아인의 고급 엔지니어링에 대한 또 다른 증거입니다. 오늘날 현대 기술은 이러한 구조를 크게 대체했지만 웩셜은 여전히 혁신의 상징이며 불리한 조건에 적응하고 번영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을 상기시켜줍니다. 번호 구. 조러너 파워버, 사랑스러운 바다 토끼. 조러너 파워버는 단순히 사랑스럽습니다. 그것은 껍질이 없는 해양 연체 동물의 유형인 노디브랭크이지만 실제로 그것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외관입니다. 작은 수중 토끼처럼 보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바다 토끼라고 부릅니다. 그것은 작고 몇 센티미터에 불과하며 일본에서 호주에 이르기까지 인도태평양의 열대 해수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장 인상적인 기능은 그의 해면과 멋진 외관입니다. 그의 둥근 몸은 머리카락과 비슷한 작은 투영으로 덮여 있어 더 부드럽게 만드는 질감을 제공합니다. 채색은 흰색에서 노란색, 밝은 오렌지 또는 심지어 검은 반점으로 다양함으로 해양 세계에서 시각적 보석이 됩니다. 조러너 파워버는 무해한 외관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방어 메커니즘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이버와 사진작가가 이미지를 공유하는 소셜 네트워크에서의 인기 덕분에 수천 명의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사랑스러운 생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초식성으로서 그는 바다 스폰지를 먹으며 산호초와 다른 서식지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작고 부드럽고 매혹적인 조런어 파워버는 자연이 결코 우리를 놀라게 하지 않는다는 더 많은 증거입니다. 번호 십. 트로번스트. 루마니아인 코스트의 작은 마을에서 세계에서 가장 매혹적인 지질학적 현상 중 하나인 트로바트입니다. 이 돌은 비후에 성장하고 번식하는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로바바는 수백만 년 전에 형성된 탄산칼슘으로 굳은 사암의 콘크리트입니다. 비가 오면 물은 미네랄 화합물을 내부에 녹여 성장처럼 보이는 확장을 유발합니다. 트로번트의 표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범프 또는 패키지를 개발하여 살아있는 것에 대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매우 느리게 느리고 수년 후에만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일부 돌은 작은 돌이 가장 큰 것으로 보이는 작은 발병을 보여줍니다. 코스타티의 트로번츠 뮤지엄에서 보호되느니 호기심 많은 자연 유물들은 전 세계의 방문객을 끌어들이고 그들의 성장을 허용하는 지질 학적 과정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 트로번트는 자연의 놀라운 일뿐만 아니라 지구에 여전히 존재하는 신비를 상기시켜줍니다. 열한 번. 푸른 반지 낙지. 푸른 고리 문어는 인도태평양의 따뜻한 바다에 사는 일종의 문어입니다. 그것은 비교적 작은 크기와 신체에서 나타나는 독특한 푸른 고리로 유명하며 문어가 위협을 느끼거나 사냥 중에 더 두드러집니다. 외모가 사로잡을 수 있지만 이 문어는 생산하는 매우 강력한 신경 독소로 인해 위험합니다. 테트로도톡신이라고 하는 이 독소는 문어 타액에서 발견되며 먹이나 위협하는 존재에서 빠르고 치명적인 근육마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푸른 고리 낙지와의 만남은 비정상적이며 일반적으로 수영선수, 다이버 또는 어부가 우연히 접촉할 때 발생합니다. 문어는 위협을 느끼지 않으면 공격하지는 않지만 독의 위험으로 인해주의와 존중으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려운 명성에도 불구하고 푸른 고리의 문어는 과학자들과 바다 애호가들에게 그들의 행동, 독과 해양 생태계에서의 역할을 연구하는 매혹적인 생물입니다. 그러한 강력한 독을 생산하는 그의 능력은 진화적 적응의 인상적인 예와 해양 생물의 매혹적인 세계입니다. 번호 십이. 교회는 유령에 의해 부활했다. 체코의 작은 마을 루코바에서는 냉담한 비밀을 유지하는 교회가 제기됩니다.
이것은 십사 세기 건설 인산 호르의 교회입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장례식 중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교회 천장은 무너져 참석자들 사이에 공황이 발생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 사건을 저주의 표시로 해석하고 성전을 영원히 떠났습니다. 교회는 그림, 조각상 및 기타 귀중품을 가져간 시간의 통과와 공산주의자의 약탈에 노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에 젊은 미술 학생이 그의 삶을 돌려주었습니다. 그의 최종 경력 프로젝트를 위한 장소를 찾고 그는 폐허에서 교회를 만나 기회를 보았습니다. 사원 관리자의 허락하에 그는 흰색 직물로 덮인 몇 개의 석고 조각품을 만들었고 마치 마치 충실한 기도인 것처럼 은행에 배치했습니다. 유령의 인물은 외부에서 그들을 본 사람들에게 큰 인상을 주었고 곧 교회는 세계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학생의 일은 제이 차 세계대전 후 추방되기 전에 그곳에서 기도한 독일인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교회의 역사와 회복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번호 십삼. 일본에 버려진 인형 마을. 멀리 떨어진 외로운 장소가 많이 있지만 나고로만큼 냉담한 곳은 없습니다. 시코쿠 섬에 위치한 이 마을은 공포 영화에서 가져온 것 같습니다. 주민들은 사람이 아니라 총 삼백오십 명의 밀집 인형입니다. 모두 몇 년 후 마을로 돌아온 여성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거의 모든 사람들이 떠나거나 죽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공허를 채우기 위해 그는 오래된 이웃을 나타내는 인형을 만들고 예전의 장소에 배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인형은 자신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부는 집에, 다른 일부는 학교 교실, 다른 사람들은 도시의 다른 구석에 앉아 있습니다. 나고로 여행은 인형을 두려워하지 않는 한 독특한 경험입니다.